말씀의실재 12월 20일 월요일 승리하는 교회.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마태복음 16장 18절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는 성장했습니다. 우리는 명철과 지식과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의 권세와 통치권을 행사하는 일에서 성장했습니다. 교회를 반대하고 복음의 역사를 방해하려는 적이 있다는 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의 노력은 소용이 없습니다. 교회는 행진하고 있으며 예수님은 음부의 권세가 교회를 이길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폐위된 어둠의 주권자들과 통치자들과 권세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다스리는 통치권을 주셨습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맡기셔서 우리가 이 땅을 다스리게 하셨습니다. 특정 국가, 주, 도시의 일부 지도자들은 교회를 대적하여 으스댑니다. 그들은 스스로를 교회의 적으로 삼습니다. 그들은 이전의 교회를 대적했던 사람들과 같은 자리에 서게 될 것입니다. 주 예수님은 그분의 교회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무릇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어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하시니라. 다소 사람 사울이 초대교회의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는 데 앞장섰을 때 예수님은 다메섹으로 향하는 길에서 그에게 나타나셔서 그가 헛된 노력을 하고 있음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성경은 사울에 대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라고 구체적으로 묘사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성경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그가 길을 떠나 다마스커스에 가까이 왔을 때 갑자기 하늘로부터 한 줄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그가 땅에 엎드려 그에게 말하는 음성을 들으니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고 하시더라. 그러자 그가 말하기를 주여, 당신은 누구시니이까? 라고 하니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가시채를 걷어차는 것이 네게 고통이라고 하시더라. 그가 떨며 놀라서 말하기를 주여, 내가 어떻게 하기를 원하시나이까? 라고 하니 할렐루야.
성경은 여호수아 10장 40절로 41절을 통해 여호수아 시대에 하나님의 백성들을 대적한 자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었는지를 보여줍니다. 이와 같이 여호수아가 그 온 땅 곧 산지와 네겝과 평지와 경사지와 그 모든 왕들을 쳐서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고 호흡이 있는 모든 자는 다 진멸하여 바쳤으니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 한 명도 도망가지 못했습니다. 여호수아가 그들 모두를 물리쳤습니다. 여호수아 10장 42절은 여호수아가 이 모든 왕들과 그들의 땅을 단번에 빼앗으니라고 말합니다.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었습니까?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으므로. 할렐루야. 우리는 승리의 편에 서 있습니다. 우리는 오직 항상 승리합니다. 그러므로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기쁘게 하나님을 섬기십시오. 기도. 사랑하는 아버지, 복음 안에서 당신의 뜻을 행하고 당신의 부르심을 성취할 수 있도록 교회를 강건케 하시고 당신의 자녀들 안에 용기를 북돋아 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의 자녀들이 생명의 말씀을 전할 때 이 세상의 신이 혼미케 한 자들의 눈을 열게 하고 그들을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이키게 하는 구원의 은혜가 지금도 역사하고 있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